뉴스메타와 경상투데이는 오는 6월 1일 치러지는 제8회 전국동시지방선거 안동시장 후보자에 대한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. 이번 조사는 여론조사 전문기관인 코리아정보리서치 주식회사에 의뢰해 지난 3월 14일과 15일 이틀간 실시됐습니다. 조사 대상은 안동시에 거주하는 만 18세 이상 성인 남녀 1,002명입니다. 응답률은 5.8%이며 표본 오차는 95% 신뢰 수준의 ±3.1포인트입니다. 국민의힘 안동시장 후보 적합도에서 권기창 37.5%, 권영길 22.6%, 권용혁 11.7%, 권대수 6.3%, 다른 후보는 4.2%, 없음 9.1%, 모름 8.6% 순의 적합도를 보였습니다. 성별로는 남녀 모두에서 권기창이 1위로 나타났습니다. 남성은 권기창 37.8%, 권영길 22.6%, 권용혁 12.1%, 권대수 5.4%, 다른 후보 4.2%, 없음 10.2%, 모름 7.7%로 나타났고 여성은 권기창 37.2%, 권영길 22.6%, 권용혁 11.3%, 권대수 7.1%, 다른 후보는 4.3%, 없음 8.1%, 모름 9.4% 순으로 조사됐습니다. 연령별로는 대부분 연령층에서 권기창, 권영길, 권용혁, 권대수 순이나 40대에서는 권대수가 권용혁을 다소 앞선 것으로 나타났으며 권기창은 50대 연령층에서 41.7%로 가장 높았고 권영길은 30대층에서 26%로 가장 높았습니다. 계속 지지 여부 조사에서는 권기창 지지층 376명의 78.4%, 권영길 지지층의 227명의 77.9%, 권용혁 지지층의 74.3%가 선거일까지 계속 지지할 것이라 응답해 권기창 지지층의 지지 강도가 가장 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번 조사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서 여론조사 결과 등록 현황을 참고하면 됩니다. 지금까지 뉴스메타TV 최윤아였습니다.